십칠 장에 보면은 아, 이 북쪽 이스라엘이 왜 망할 수밖에 없는가, 그 이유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서 북쪽 이스라엘이 다 망하는 이야기를 했지요. 어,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스라엘 역사를, 북쪽 이스라엘 역사를 돌이켜보면서 왜 북쪽 이스라엘이 망하게 되는가, 그것을 한번 돌이켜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이제 역사적 그 배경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 여기 지금 호세아가 아, 지금 그 왕이 되어가지고, 호세아가 왕이 되었을 때 당시에 에, 그때 앗수르 왕이 누구냐면은 살만네셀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북쪽, 동북쪽에 있는 앗수르 제국 보면은 우리가 이 앞에서 앗수르 제국 왕이 디글랏 빌레셀을 봤어요. 디글랏 빌레셀 살만네셀 오 세로 해서 그 다음에 사르곤이 왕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가 산헤립인데, 산헤립 때 이스라엘 왕이 히스기야, 히스기야죠. 그때 한번 또 곤욕을 치르는 그런 어, 그 역사적 배경이 있는데, 그 북쪽 앗수르 왕이 이런 순서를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지금 이 호세아가 결국은 마지막 왕으로서 누구에게 망했느냐? 앗수르의 살만네셀 오 세에게 망하는 거예요. 근데 그, 그때 망할 때 보니까 어, 어떻게 되냐면은 어, 북쪽에는 앗수르 대제국이 있고 남쪽에는 애굽 왕이 있어요. 애굽이 대제국이죠. 근데 호세아가 그 당시에 어떻게 외교를 취했느냐? 외교를 잘못해가지고 결국은 망하는 광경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데, 원래는 그 이전부터 계속해서 이 앗수르에게 조공을 이렇게 바쳤어요. 조공을 바쳤는데 호세아가 이제 쿠데타를 해가지고 자기가 왕이 되고 나서 바치다가 조공을 끄는 거예요. 누구를 믿고 그러냐면 남쪽 애굽이, 애굽을 믿고 그런 거죠. 그런데 북쪽 이스라엘, 이, 이 앗수르하고 관계를 끊고 조공을 안 하고, 그래서 남쪽에 있는 애굽이 도와줄 줄 아는데 살만네셀이 침공한데 이 애굽에는 아무 도움도 없는 거예요. 어, 결국은 그래서 이 외교를 잘못해가지고 스스로 망하는 걸로 가는 겁니다. 어, 결국 그래가지고 살만네셀이 완전히 이스라엘을 나머지, 나머지 이제 사마리아 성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거기를 완전히 침공해버린 거죠. 그리고 어, 거기에 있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서 그쪽으로, 여기 육 절에 보니까 뭐 고산강, 할라, 하볼 이런 데로 가서 끌고 가고, 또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주해서 어, 피를 섞어버리고 그 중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사마리아다, 사마리아인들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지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살만에셀이 나와서 어떻게 했냐면은 거기 옛날에는 전쟁을 할 때 어떻게 하면은 성을 둘러싸고 거기서 주저앉아버립니다. 못 나오게. 그러면 안에서 굶어 죽게 만들어요. 삼 년 동안 살만에셀이 아수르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둘러싸니까 안에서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성이 다 굶어 죽는 거죠. 예, 그런 가운데 스스로 항복하고 나와서 그 왕이 잡혀가는 거예요. 아, 이런 상황이에요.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마지막 호세아 때 망했더라. 그리고 이제 칠 절에 가면은 이제 전체 이스라엘 역사를 조망해 보면서 왜 이스라엘이 망했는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칠 절에 보니까 이 일은, 이스라엘이 이렇게 망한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나님 여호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서 노예 생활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낸 거예요. 그리고 그를 하나님이 여호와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네, 죄를 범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을 섬겼더라. 결국 왜 망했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들을 구해서 그들을 가나안 땅을 줘서 가나안 땅에 살게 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나님 말씀도 줬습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을 저버린 거예요. 다른 신을 섬기는 겁니다. 결국은 그래서 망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여기 보면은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악을 어떻게 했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점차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고 그랬죠. 모든 망, 모든 성읍의 망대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웠다고 그랬죠. 십 절에서 모든 산 위에, 그 다음에 모든 푸른 나무, 여기서 그러니까 모든, 모든, 모든 그랬죠. 이건 뭐냐면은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데 열심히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악을 행하는데 열심히 해요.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신의 그 제사장 이, 그, 이 섬기는데 이런 일을 하는 것이 그렇게 열심인 겁니다. 그리고 팔 절에는 뭐냐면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 앞에서 쫓아낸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들이 세운 율례를 따랐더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야 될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오히려 이방신들의 그 풍습을 그대로 따라가요. 그들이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서 한 겁니다. 그러니 여호와 하나님 보기에 이들을 망하게 도와주겠어요? 아니면 망하도록 놔두겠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악을 했다는 것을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적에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가나안 백성들을 쫓아냈어요? 그들의 죄악이 아주 극치에 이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심판을 도구해서 그들을 쫓아냈잖아요. 그런데 그들을 쫓아내고 이스라엘 백성들 살게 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이 어느 정도냐? 이렇게 모든 모든 할 정도로 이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신을 숭배한다는 열정이에요. 그리고 풍습도 다른 이 이방 사람들의 풍습을 쫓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뭐죠? 그냐면은 너희들도 이렇게 쫓아낼, 쫓아낼 수밖에 없다. 쫓겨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그걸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신명기 칠 장 일 절 팔 절을 한번 봐봅시다. 신명기 칠 장 일 절 팔 절을 보면은
칠 장인가요?
이백칠십일 페이지 구약성경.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냈대. 누가 쫓아냈다고요? 하나님이 쫓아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싸웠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 그들을 쫓아낸 겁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하나님이 그들을 넘겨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싸울 때는 하나님이 우리가 싸우게 하는데 결국은 이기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구약시대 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뭔 일을 할 때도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데 열심히 일한 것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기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사업도 궁극적으로 사업에 열심히 우리가 일하지만은 참 인간이라는 것은 이 변수가 많잖아요. 하나님이 결국은 성공하게 하시고 세우시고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여기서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들이 너를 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다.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 그건 뭐예요? 너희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사람들 다 죽이라는 거예요. 진멸한다는 것은 어린애부터 짐승부터 우리가 다 죽이는 거예요. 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려고. 그리고 또 뭐라고 하냐면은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고 내 딸을 그들 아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라.
왜냐하면 거기서 혼인하게 되면 그 영향을 받아요. 그런 사람들 며느리를 들이지 말라고 그래요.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할 것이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 제단을 헐고 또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버리고 우상을 다 불사르라고 그랬잖아요. 이미 하나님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여기 열왕, 아니, 열왕기하 십칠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한 것을 그대로 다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을 왜 그러냐? 육 절에 보니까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성민들이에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말고 지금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하나님 특별히 선택한 사람들이죠. 여기도 뭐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였다니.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하나님이 그 많은 민족 중에서 특별히 선택해요. 그래서 선택한 것을 구별된 민족, 구별된 백성들, 그래서 성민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냐면은 하나님의 특별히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를 특별한 구별했던 겁니다. 그래서 성도예요, 여러분. 성도. 특별히 구별한 사람들, 특별히 선택한 사람들. 그래서 그들이 수가 많아서 전쟁과 싸워서 이긴 게 아닌 게 아니라 너희들은 수가 적었다는 것이 칠 절에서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왜 하나님 그렇게 했느냐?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팔 절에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선택해서 이기게 하시고 땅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도 줬는데 그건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른 이방신을 갔던 거지요. 그러니까 아, 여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명기에 비춰보면 이 열왕기하 십칠 장에서는 완전히 하나님 말씀과 지금 반대되는 길을 가고 있잖아요. 이런 것이 계속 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 어떻게 되냐? 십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들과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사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를 통하여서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들을 행하라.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수없이 경고해서 너희들이 악에서 떠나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악을 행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게 하나님 말씀대로 잠깐 할 때가 있냐면 여호수아 시대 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어느 정도 순종했어요. 근데 이제 사사 시대 때 들어오면서 이미 하나님 말씀을 떠났고 악을 행하고 거기에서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수없이 반복되고 그것이 이제 사울 시대를 거쳐서 다윗을 거쳐서 그들의 이스라엘 역사가 이제 나눠진 가운데서 북쪽 이스라엘 역사를 보니까 그들은 완전히 점점 하나님을 떠났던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길로 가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그 여로보암의 그 길로 갔던 거지요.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엘리야를 보내고 엘리사를 보내고 그래서 하나님이 지적하고 너희들이 심판이 이를 것이다 그렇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오히려 이세벨을 통해서 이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이런 악을 행했던 거죠. 수없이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했던 것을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조망해 보니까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듣지 않았는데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사 절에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을 목이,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목이 완전히 곧다는 것은 목이 뻣뻣하다는 거예요. 소가 말 안 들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소가 말 안 들으려면 뭐 이렇게 하라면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목을 제쳐버리잖아요. 그것이 어디부터 나오냐면 신명기 삼십이 장 구 절을 보면은 예, 금송아지 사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악을 행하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은 이 백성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그렇게 표현합니다. 결국은 어, 그렇게 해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 어, 이렇게 해서 결국은 악을 행하고 악한 길로 가게 되는데 십오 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다 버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되냐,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그랬어요. 허무한 것을 뒤따라가 보니까 인생이 허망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뭐냐, 우상이에요. 여러분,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기는데 그, 그게 무슨 신입니까? 나무조각을 만들어 놓고 신 그 비나이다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허마, 허무한 것을 쫓아서 그 따라가다 보니까 자기 인생이 허망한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을 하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마음속에서 비나이다 무엇을 하는지 정성을 쌓으면 하늘이 감동하고 우주가 감동해서 뭘 줄 것이다. 어, 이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옛날에 그 누가 우리나라 대통령 누가 그랬지요. 내가 한번 그 온 우주가 감동해서 뭘 준다 하는데 그 인생은 허망할 뿐이에요. 온 우주가 감동해서 자기가 쫓겨났잖아요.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뭐, 뭐 오방신 어쩌고저쩌고 했다던데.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 십육 절에 십칠 절에 보니까 지금 여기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전체를 지금 돌이켜본 겁니다. 왜 그들이 망하게 되는가 하는 것을. 그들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이거 뭡니까? 여로보암이 했던 일을 상기시킨 거죠.
베델과 단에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 하나님이니까 여기서 하나님을 섬겨라, 여기서 제사를 드려라, 예루살렘에 예, 그 성전에 가지 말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시를 경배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떠나고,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지혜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면 그 다음에 뭡니까? 우상을 섬기게 돼 있는데, 우상을 섬기다 보니까 다른 신상을 섬기고 그 다음에 뭐냐 하냐, 달에다가 이 신의, 예, 여러분 우리가 옛날에도 그러잖아요. 없으면 큰 나무 밑에서 물 떠놓고 비나이다 하고, 애굽에서는 태양신이 있어요. 태양이, 태양이 아주 강렬히 내리니까 그 태양을 숭배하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저기 이 메소포타미아 지방에는 그 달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슬람에 보면 그 달 태극기 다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슬람이 이거 오기 전에 거기에 달신이 있었어요. 달신이. 그러니까 그거는 거기서 그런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때도 보니까 뭐냐면은 이 달을 섬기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을 섬기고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 악이 십칠 절에는 자녀를 불 가운데 지나고 복수 사술, 이거 뭐예요? 점쟁이 믿고 사주 보고 이렇게 인생을 거기다 맡긴 겁니다. 나라의 국사를 운영하는데도 점쟁이 믿고 사주 보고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하나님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경노해서 그들을 망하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랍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 지나게 하면서 스스로 팔려 여호와께 스스로 팔렸다고 그래요. 자기 스스로 누구에게 팔리는 겁니까? 다른 이방신들에게 팔리라는 거예요. 이방의 노예가 됩니다. 다른 이방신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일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평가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경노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가 지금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악을 행했는가 하는 것을 어, 보여줬는데, 이게 이런 것을 보면은 그들이 안 망할 수가 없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스라엘 역사를 지금 그, 그 오랫동안 이렇게 돌아보면은 수없이 그들의 악을 행하고 악을 행하고 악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경고하고 돌아오라 했는데 그들이 안 돌아오고 오히려 선지자들을 죽이고 다른 이 일월 성신을 섬기고 자녀들을 불 가운데 지나게 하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왕기 상하의 주제가 뭐냐면 지연, 지연된 심판이에요. 바로 심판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다려주고 기다리고 기다려주다가 이제는 결국은 호세아 시대 때 그들을 하나님이 망하게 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앗수르, 디글랏 블레셋, 그 다음에 살만에셀이 강해서 이스라엘 쳐서 이스라엘 없앤 것 같은데, 우리가 이 앞에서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들이 수가 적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이기게 해주셨다고 그러잖아요. 여기는 하나님이 안 도와주고 손 아니면 손 놔버리면은 여기는 이스라엘 같은 나라가 얼마나 대단한데 그거 다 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이렇게 망하게 됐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만 해당한 것이 아니라 신약시대 때 우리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을 가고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 신약성경 삼백육십팔 페이지. 신약성경 삼백육십팔 페이지. 이 말씀은 중요합니다. 물론 다 중요하지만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늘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계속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사보다 더 나은 분, 예수님은 모세보다 더 높은 분, 예수님은 선지자보다 제사장보다 더 높은 분. 그러면서 계속 그 뒤에 뭐라고 나오냐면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계속 반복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하는 그들이 피하지 못했다고 그랬잖아요. 땅에서 경고하는 그들은 누굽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고 경고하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니까 결국은 그들이 심판을 받아서 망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누굽니까? 땅에서 우리에게 전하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만약에 거역하면 어떻게 되느냐? 구약의 선지자들의 말씀을 거역해서 그들이 망했는데 심판을 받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을 당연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이 누구에게 한 말이에요? 세상에 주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한 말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교회만 왔다 갔다 해서 신앙생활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항상 마음에 두면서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목사를 통해서 설교할 때 계속 경고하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가 이 사람 듣기에 좋게 하는 것이 설교가 아니에요. 이 친구가 그런 얘기 했습니다.
자기 새로운 목사가 왔는데 와가지고 무슨 아주 뭐 교양적인 걸 듣게 아주 이런 거 하니까, 아, 아니 설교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슨 세상적인 교양적인 얘기 아니냐고. 여러분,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에서 하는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듣지 않으면 심판과 마찬가지로 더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결국은 어, 이렇게 이 열왕기하 십칠 절을 통해서 경고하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이방신을 섬겼다는 거지요. 에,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이었죠. 구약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 그런데 하나님의 경고도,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도 듣지 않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났어요. 어, 그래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결국은 심판을 받고 마침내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 심판의 내용을 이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아니, 솔로몬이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신을, 이방신을 섬겼잖아요. 결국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남북으로 이렇게 나눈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사람이 볼 때는 르호보암이 반역해서 그렇게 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걸 또 허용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느밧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웠어요. 그런데 여로보암이 또 어땠냐? 이스라엘을 몰아서 여호와를 떠나는 큰 죄를 범하겠다는 겁니다. 여로보암 죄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예루살렘에 가지 말고 여기서 베델과 단에다 놔놓고 여기서 하나님을 섬겨라. 그렇게 얘기를 했지요. 절기도 자기 마음대로 바꿔버렸어요. 제사장도 자기 마음대로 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길로 가게 했던 거지요. 근데 한번 그렇게 해놓으니까 그 뒤에 왕들이 계속 그걸 따라서 해요. 결국은 그렇게 해가지고 망하는 길을 가게 됐던 거지요. 어, 그것이 지금 이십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런 그, 그, 그 하나의 그 요약하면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들이 결국은 여로보암의 길로 가서 불신앙 길로 그렇게 망하게 됐더라. 어, 그런데 우리가 여기 참 중간에 이렇게 보면은 십팔 절, 십구 절에 거기 잠깐 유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 앞에서 제거하시니, 결국은 하나님이 제거한 거죠. 오직 유다 외에는 다 남은 자가 없더라. 그러면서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갖다 행했다 그랬지요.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가 이 열왕기하에서는 이스라엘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유다도 잠깐 언급한 거예요. 유다는 하나님을 잘 챙긴 게 아니다. 유다도 마찬가지로 죄악을 범했다. 그러니까 유다도 나중에 쫓겨날 것, 유다도 심판을 받을 것을 이미 예고하고 있는 거죠. 아직은 안 망했지만은. 그들의 심판의 내용을 보면은 그 십팔 절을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 그들을 그 앞에서 제거하시니 그랬어요. 하나님이 제거한다는 거예요. 제거. 완전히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제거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 절을 보면은 제 끝을 보니까 마침내 그들을 에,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쫓아낸 겁니다. 그리고 어, 이십삼 절에도 보니까 뭐라고 나옵니까? 여호와께서 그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그리어 드디어 이스라엘 그 앞에서 쫓아내신지라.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내쫓임을 당하고 하나님께서 제거 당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이 사람들 어떻게 가요? 하나님을 떠나서 저쪽 이 유프라테스 강 주변까지 쫓아나갑니다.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디 가야 됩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다 쫓겨나버렸어요. 그럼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길이 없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제일 무서운 것은요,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것이 제일 무서운 일입니다. 그것이 망하는 길로 가는 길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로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일차적으로 보면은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앗수르가 침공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고 잡아가서 갔는데, 그것은 일차적인 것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는 거죠. 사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요, 북쪽 이스라엘이 나라도 더 크고 더 강대하고 번성했어요. 남쪽 유다보다도. 그런데 에, 북쪽의 이스라엘은 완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 길을 갔어요. 남쪽의 유다는 그런 왕도 있었지만은 히스기야라든지 아사라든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선한 왕들이 계속 가끔 나왔어요. 그래서 그들은 신앙을 지켰던 거죠. 그 이 망하기 직전에도 요시야 같은 왕이 나타나서 개혁을 하고, 참 아이러니하게 또 그 아들들이 다 망한 길로 가서 결국 망했지만은, 근데 북쪽 이스라엘은 하나도 선한 왕이 없어요. 다 악을, 악을 행합니다. 결국은 그렇게 해서 그들이 심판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제거해버렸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 여러분, 지금 이, 이것을 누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까? 이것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포로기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유대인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왜 너희들이 여기 끌려왔느냐? 너희들 조상들을 봐라.
이 열왕기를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이게 우리가 지금 성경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회당에다 모아놓고 앞에서 제사장이 지금 레위인들이 읽어줍니다. 그럼 뭘 지적합니까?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특별히 선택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민들인데 완전히 악을 떠나서 악을 행했다는 것을 그저께 다시 읽어준 겁니다. 지금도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아까 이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민, 성민이와 같이 지금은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 안에 선택받는 사람들이 성민이었죠. 성민이라는 것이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의 법칙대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법칙대로 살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겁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제약된 이런 습성이 나와가지고 죄적인 삶을 살려고 하지만은 우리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힘을 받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그 지혜를 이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살아가는 것이, 투쟁하고 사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항상 우리가 잊지 아니할 것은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거룩한 백성들, 천국 백성들입니다. 지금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동시에 우리는 천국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 같이 죄악의 길을 가지 말고 우리가 진정으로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항상 은혜로운 삶을 살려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몸부림치는 여러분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힘을 주실 것이고 지혜를 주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죽는 천국 간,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은혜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